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강민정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너무나 많은 지금 대통령실 발, 정부 발, 여러 가지 사안들이 여기저기서 막 폭탄 터지듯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혀 국정과제나 대선 공약에도 단 1도 비치지 않았던 만 5세 조기 취학 정책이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지금 어제하고 오늘 연 이틀 동안 국회에서 대규모 토론회가 진행됐고 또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만 5세 아이들의 직접적인 그 당사자이신 유치원 학부모님들이 만 5세 조기 취학 문제에 대해서 정부에게 요청하는 학부모의 뜻을 전달하기 위한 그런 의사를 표현하는 자리로 이 자리가 마련이 됐습니다. 사실 만 5세 그동안 언론이라든가 토론에서 너무나 많이 나왔지만 이 만 5세 조기 취학 정책은 첫 번째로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된 정책을 생산할 능력이 없는 정부라는 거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만 5세 아이들은 발달 단계상 절대로 본격적인 인지학습을 할 수 없는 그런 연령입니다. 38개 OECD 국가 중에서 딱 4개의 나라가 만 5세 취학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영국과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입학은 초등학교로 입학을 하지만 실제로 초기 1학년, 우리로 치면 1학년, 2학년 단계는 거의 우리나라 유치원에서 활동하는 거하고 같은 수준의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놀이나 활동 중심으로 이제 배우는 그런 단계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기계적으로 만 5세 입학하는 나라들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지금 윤석열 정부의 5세 취학 정책을 마치도 국제적으로 일정한 흐름이 있는 이런 정책인 것처럼 합리화하는 것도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제시한 정책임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두 번째는 정책 추진 능력이 없는 정부라는 거, 윤석열 정부는 이걸 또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지금 이제 이게 문제가 되고 나니까 부랴부랴 대통령은 공론화해라, 교육부 장관은 각계각층의 의견을 충분히 시간을 두고 듣겠다 이러면서 정말 제가 볼 때는 무례하게 짝이 없는 행위였는데요. 4시간 전에 학부모 단체들 대표들한테 간담회 있으니까 빨리 와라 이런 식으로 자기가 무슨 소집권자인 것처럼 해서 학부모 단체 대표들하고 긴급 간담회를 했습니다.
정책을 국정 업무 보고를 할 때는 윤석열 대통령의 명확한 워딩이 신속 추진을 강구하라는 거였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속도전으로 빨리 이 정책을 추진하라는 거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이 전혀 결정된 것이 아닌 듯이 이렇게 궁지에 몰리고 나니까 이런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요, 행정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이번에 만 5세 조기 취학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을 보면 이분이 자기 전공인 행정학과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 아닌가, 이런 기본적인 의문이 들 정도로 행정 추진 기본 프로세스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다. 이런 것들이 오히려 전 국민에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전국 유치원 학부모회 관련된 학부모 당사자들 혹은 관계자들이 나와주셨는데요. 이분들이 아마 윤석열 정부의 5세 조기 취학 정책에 대해서 당사자로서 가장 직접적인 어떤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분들의 이야기를 우리 전국 유치원 학부모 연합회 경기 협의인가요? 전국 연합회 대변인이신 김한매 선생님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130만 공립사립 유치원 학부모 협의체인 전국 유치원 학부모 협의회 대변인 김한매입니다. 방금 전에 강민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 사안은 한마디로 황당무계한 해프닝에 가까운 국가정책 부실 추진의 대참사입니다. 오늘 만 5세, 이번에 그 조기 입학 대상이 된 만 5세 학부모들을 대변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리고 국민적 대혼란과 국민적 저항을 불러일으킨 이번 사태에 대해서 박순애 교육부 장관의 거기에 상응하는 사과와 공식 철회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강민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 일은 이번 윤석열 정부의 전혀 준비되지 않은 그런 아젠다를 무리하게 추진하는 대표적인 사례로서 저희 유치원 학부모는 물론 전국에 있는 모든 유치원 교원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사태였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소개드린 바와 같이 전국 130만 공립사립유치원 학부모 협의체인 전국 유치원 학부모 협의회의 대변인 김한매입니다.
그리고 오늘 교육의 3주체인 학부모와 함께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고 교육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계신 한국 국공립 유치원 교원연합회 이경미 회장님 이하 임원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전체 교사 조직의 지역 조직 중에 가장 인구가 많아서 가장 교사의 숫자도 많은데 경기도 공립유치원 교사연합회 권수영 회장님 이하 임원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기자회견은 학부모 단체 한 분 발언, 그리고 교원 단체 한 분 발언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마지막에 기자회견문을 나눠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부모 전국 130만 공립사립 유치원 학부모들을 대변하여 짤막하게 제가 모두 발언하겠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의 만 5세 초등학교 입학 정책 추진은 전국 130만 공사립 유치원 학부모들이 볼 때 한마디로 황당무계한 일입니다. 세상에 어떤 정부가 해당 연령인 만 5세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심도 있는 의견 수렴 절차 또는 제대로 된 연구 결과 하나 없이 대통령 말 한마디에 거의 100%에 가까운 교육 수요자인 학부모들이 극렬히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만 6세에서 만 5세로 하향한다는 말입니까? 이로 인해 온 나라가 몸살을 앓고 있고 유치원 학부모와 교원은 물론 모든 시민사회가 극렬히 반발하면서 국민적 저항을 불러왔음에도 불구하고 주무부처인 교육부 장관은 현재까지 아무런 사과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잘못된 일은 사과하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가르치면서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왜 순간을 모면하라고만 하는 겁니까? 급기야 기자들의 질문을 피하려고 피하다가 신발이 벗어지는 해프닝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국 130만 유치원 학부모들 그리고 나아가 초중고등학교 학부모들을 대변하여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번 국민적 저항과 국가 대혼란을 야기시킨 만 5세 입학 추진 정책에 대한 졸속 추진의 책임을 대하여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대국민 사과, 공식적인 대국민 사과를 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국공립유치원교원연합회 회장 이경미입니다. 지난 7월 29일 박순애 사회부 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만 5세 초등학교 취학 학제 개편안을 대통령에게 업무보고하였고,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초중고 12학년제를 유지하되 취학 연령을 1년 앞당기는 방안을 신속히 강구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1년 먼저 4단계로 초등학교 1학년에 함께 집어넣는다면 학제의 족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연령이 다른 친구들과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 대학까지 함께 경쟁해야 합니다. 취업도 1년 먼저, 결혼도 1년 먼저, 출산도 순서대로 이렇게 조기 경쟁을 통해 조기 인재 육성한다는 정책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정부가 교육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가자고 한다면 위기로 다가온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출발은 청년기 결혼과 출산에 대해 변화된 인식 개선을 위해 중고등 과정에서부터 되짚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돌봄은 현재도 교육과 돌봄의 분절로 어려움을 겪는 초등학교에서가 아니라 이미 인프라가 형성된 영유아교육 기관의 시스템 정비를 통해 유아기 교육과 돌봄이 통합적으로 지원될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정부가 현 시점에서 가장 우선해야 할 일은 어린이집은 교사 양성 시스템과 프로그램 운영에 대한 지원을 늘리고, 유치원은 유아학교 체제 안에서 사립유치원의 행정 인력 등 필요한 지원을, 공립유치원에는 학부모 접근성을 높이는 방학과 방학 중 운영의 어려움을 지원하여 유아교육기관과 보육기관을 튼튼히 세워 공교육체제를 국가가 확고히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만 5세 아이들의 권리는 어디 가고 학부모의 선택과 요구도 묵살하며 영유아교육기관의 존립과 정체성을 위협하는 만 5세 조기 입학 발상은 이미 다른 나라에서도 실패했고 유아 발달을 통해 볼 때 적절하지 않습니다. 현 정부가 영유아기 교육이 생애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면 더 이상 남의 다리 긁지 말고 대한민국 영유아 교육이 이제는 제대로 방향을 잡고 갈 수 있도록 만 5세 조기 입학 학제 개편안 즉각 철회 요구에 응답하기 바랍니다. 만 5세 조기 입학 학제 개편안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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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안녕하십니까. 한국국공립유치원교원연합회 수석부회장 신영진입니다. 교육부는 유아를 좀 더 이른 시기에 공교육 체제에 들어오게 하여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국가의 책임을 강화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교육기본법 제9조 1항에서 유아교육, 초등교육, 중등교육 및 고등교육을 하기 위하여 학교를 둔다고 하였고, 유아교육법에서는 유치원이란 유아의 교육을 위하여 이 법에 따라 설립 운영되는 학교를 말한다고 명확히 정의하고 있으나, 지금까지 유치원은 정부로부터 공교육 체제 안에 있는 학교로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아니, 인정뿐 아니라 유보통합한다며 보육계와 유아교육계를 오랜 기간 뒤흔들며 혼란을 가중시켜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유아교육 당사자들과 아무런 논의도 없이 유아교육의 가장 핵심 연령인 만 5세를 유아 발달과 상관없이 의무적인 초등학제에 조기 입학시킨다며 유아교육을 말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보육기관과 비교하여 돌봄 서비스가 다양하지 않고 안정적이지 않다고 하더니 지식 습득을 우선하기 위해 학제를 개편해서라도 초등학교에 조기 입학하여야만 한다고 하니 언제까지 정치적 판단으로 유아교육 고유의 정체성이 풍전등화의 위기를 맞아야 하는지 정말 분노를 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이고 도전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이루고자 우리는 만 5세 조기 입학이 대한민국 유아교육 체제를 붕괴시키고 유아들의 발달을 무시한 기만적 학제 개편안임을 선언하며 유아들의 행복과 유아교육 기관의 존립을 지켜내고자 정부를 향해 아래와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유아교육이 정치적 목적에 휘둘리지 않고 학교로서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우선적으로 유치원을 유아학교로 명칭 변경하라. 둘째, 발달에 맞지 않는 초등학생이라는 옷을 입혀 어린 유아들을 힘들게 할 계획 즉시 철회하고 유아들이 즐겁게 생활하고 학부모가 안심하고 보낼 수 있는 단설 유치원을 꼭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설립하고 병설 유치원이 병설된 기관에서 적절한 협력과 지원을 받아 안정되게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즉시 강구하라. 셋째, 유치원의 학부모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통학버스와 방학 중 양질의 돌봄을 확대해갈 수 있도록 급간식 운영 시스템을 마련하여 정부로부터 필요한 지원에 집중하라. 끝으로 유보통합보다 공교육 체계 안에서 유초 중등 교육의 체계성과 통일성을 가질 수 있도록 만 3에서 5세 유아들의 3년제 의무 교육을 조속히 논의하여 유아교육 국가 책임제를 실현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유치원 학부모 단체 그리고 교원 단체를 대표해서 각각 짤막하게 이번 사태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유치원 학부모 단체와 교원 단체가 같이 공동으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강민정 의원님 마무리 발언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기자회견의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윤석열 정부의 만 5세 취학정책 졸속 추진, 교육부 장관은 대국민 사과하고 만 5세 취학정책 추진 철회를 공식화하라. 교육은 100년 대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정작 조기 입학 대상자인 만 5세 학생을 둔 학부모들로부터 심도 있는 의견 수렴 절차 하나 없이 전형적인 탁상공론식 만 5세 조기 취학 정책을 졸속 추진하다가 국가적 혼란과 국민적 저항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어느 선진국에서 취학 연령 하향이라는 중대한 교육 정책을 해당 연령 학부모들에게 제대로 된 의견 수렴 한 번 없이 이렇게 졸속으로 추진한단 말입니까? 즉흥적이고 돌발적인, 무엇보다도 아마추어적인 정책 추진에 국민들은 그저 실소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교육부는 무슨 동네 쌀가게입니까? 미국 대통령과 만난 우리나라 대통령이 반도체 인재 양성을 중점적으로 추진하라고 말 한마디 하고 사회 진출을 앞당기기 위해 취학 연령 1년 하향을 검토하라고 말 한마디만 하면 단순히 그냥 그렇게 강행되는 겁니까? 아무리 비교육 전문가 출신이 수장인 교육부라고 하지만 유치원 학부모 및 교원의 대부분 100% 가까운 학부모와 교원들이 반대하는 상황에서 교육부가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교육부 장관이 언론의 질문을 피해 허겁지겁 달아나다가 신발이 벗어지는 해프닝을 보며 지지율이 폭락하는 작금의 윤석열 정부의 현실을 보는 것 같아 우리 국민들은 씁쓸함마저 느낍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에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하나, 교육부 장관은
박순애 사실상 100%에 가까운
하나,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만 5세 취학 정책에 대한 졸속 추진으로 국가적 혼란과 국민적 저항을 야기시킨 것에 대해 공식적으로 대국민 사과하라. 국정 운영 능력에 심각한 의심을 받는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아무런 소신도 없이 부하내동한 비교육 전문가 출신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전국의 유치원 교원들과 학부모들이 용산 대통령 집무실 앞으로 몰려가 삼복더위에 국민대회까지 개최하게 만든 것에 대해 유치원 학부모 및 교원들은 물론 국민에게 즉각 사과하라. 하나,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사실상 100%에 가까운 유치원 학부모 및 교원들이 결사 반대하는 만 5세 초등학교 입학에 따른 학제 개편 정책 졸속 추진에 대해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지 말고 완전하고 불가역적인 철회를 공식적으로 선언하라. 만일 국가적 혼란과 국민적 저항을 보고도 만 5세 취학 정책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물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퇴진운동에 돌입할 것이다. 하나, 교육부는 온 국민이 반대하는 만 5세 취학 정책 추진보다는 유치원의 유아학교로의 명칭 변경을 포함하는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 정책을 먼저 추진하라. 대한민국 유아 학부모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국공립 단설 유치원 증설 등 유아교육에 대한 국가 책임을 높이고 초중고와 같이 유치원이라는 일제 잔재 대신에 학교라는 명칭을 사용하여 유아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정책을 최우선하여 추진하라. 2022년 8월 5일 국회의원 강민정 전국 유치원 학부모 협의회,
전국 국공립 유치원 교원연합회,
경기도 공립유치원 교사연합회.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강민정 의원님께서 마무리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모든 교육 정책은요, 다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만 5세 조기 취학 이 정책은 사실은 발달 단계에 맞지 않은 아이들에게 초등학교 1학년 교육과정을 전국적으로 모든 아이들이 강제적으로 받도록 하는 정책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 자기가 소화할 수 없는 교육과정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생기는 학업 스트레스나 구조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교, 고등학교 그 이후에 학습 효과의 기초가 되는 토대가 너무나 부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겪게 될 학습 부담이나 학교 생활의 어려움이 장기화될 수밖에 없고, 이게 결국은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늘 얘기하는 학력 문제 이런 것들을 오히려 뒷걸음질 후퇴하게 만드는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지금 학부모님들과 유치원 그 교사분들이 뭐 사과하라고 교육부 장관한테 얘기하셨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저는 말씀하신 것 같아요. 사실은 사과할 문제가 아니고 이분은 사퇴를 해야 될 분입니다. 다른 뭐 여러 가지 의혹들도 이미 제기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5세 조기 취학권 하나만으로도 교육 정책을 이끌고 갈 자격이 없다. 그래서 아이들의 박순애 교육부 장관은 아이들의 조기 입학 대신에 본인의 조기 사퇴를 바로 결정해야 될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하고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된 즉시 조치를 취하기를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